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조정이 나왔죠. 제약바이오 섹터가 조정이 나오면서 칠만 오천 원 부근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무서운 구간이 아니죠. 이 칠만 오천 원만 유지를 하고 횡보만 해줘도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차피 이번 달부터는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대시세가 나오기 때문에 SK바이오사이언스도 지금 주봉상 장대 양봉의 중심선만 지켜줘도 다시 이제 팔만 원, 구만 원을 돌파를 할 수가 있죠. 월봉상 흐름, 윗꼬리 구간, 이 구만 원까지 아직까지도 돌파를 할 수 있는 이력이 남아있고, 연봉상 흐름도 장대 음봉에서 양봉으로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크게 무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면서 안정적으로 칠만 오천 원만 유지를 해주면은 언제든지 십만 원까지 추가 상승이 가능하죠. 소림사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 가입하시면 급등 종목을 전날 또는 당일 상승 출발 지점에서 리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엔투텍 이십이 퍼센트 상승이 나왔죠. 전날 종가 베팅을 하고 다음날 이십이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이차전지 반도체 로봇 섹터들이 조정이 나오고는 있지만 이러한 눌림목 구간에서 개별적으로 이슈를 받아서 상승하는 종목들을 놓쳐서는 안 되죠. 이번 달은 제약바이오 섹터와 원전 섹터가 대시세 상승을 이어나가겠지만 이차전지 이러한 눌림목에서 반등이 나오고 다시 상승 추세로 돌리는 구간은 놓쳐서는 안 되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 가입하시면 즐겁게 안전한 구간에서 당일 상승 출발 지점에서 리딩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매매도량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기관이 매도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 유지하고 있죠. 상승 시 팔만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구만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칠만 오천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